여러분, 올드빈입니다. 게다가 놀라운 가격입니다. 이천삼 년, 이천오 년, 게다가 이천구 년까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격대 성능비가 핵 좋은 핵성비 와인 삼 종 세트 시리즈, 이번에는 마크쓰리 영상입니다. 제가 요즘 올리는 영상에서 계속 강조하는 것은 레드와인이라면 십 년쯤 묵혀서 마시는 게 좋다는 것이잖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보다 훨씬 오래된 와인들을 소개할 예정인데요. 게다가 놀라운 가격대의 와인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와인들은 과연 다른 와인들에 비해 어떤 점이 특별한지, 데일리급의 가격에 오래된 빈티지 와인의 맛과 향의 느낌은 어느 정도인지, 무엇보다도 십 년 이상 묵은 와인이 어떻게 숙성되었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 소개할 와인은 프랑스의 올드빈티지 와인입니다. 올드빈티지 중에서 가장 낮은 수준의 가격이면서도 매우 뛰어난 퀄리티를 지닌 와인 삼 종입니다. 모두 같은 와이너리에서 만들어진 동일한 와인으로 수확 연도만 차이가 있습니다. 샤또 미셸 드 몽테뉴, 레 에세이 이천삼 년, 이천오 년, 그리고 이천구 년입니다. 샤또 미셸 드 몽테뉴, 레 에세이는 프랑스 보르도의 동남쪽에 위치한 베르주락 지역의 와인입니다. 베르주락 에이오씨는 보르도의 인근 지역으로 보르도 우완 지역인 생테밀리옹과 꼬뜨드 카스티용의 동쪽에 붙어있는 와인 생산지입니다. 베르주락은 보르도와 가까운 만큼 보르도와 완전히 동일한 품종으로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보르도와 지역적으로 붙어있고 같은 품종으로 만들기 때문에 매우 보르도스러운 와인들이 생산되는 지역입니다. 보르도 와인과 비교해서 맛과 향에서 차이점을 느끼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어쩌면 보르도보다 더 보르도 같은 와인이라고도 할 수 있죠. 하지만 베르주락 와인은 보르도에 비해 절반 이하의 가격입니다. 왜냐하면 베르주락은 와인으로 유명하지 않은 지역이기 때문이죠. 와인을 아주 오랫동안 공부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베르주락 에이오씨라는 지역명은 처음 듣는다고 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야말로 비인기 지역이라 보르도만큼 고품질의 와인을 만들어도 보르도 와인만큼 값을 붙일 수 없는 것이죠. 이 동네 분들에게는 안타까운 일일 수 있겠지만 가성비 와인들을 찾아 헤매는 분들에게는 어쩌면 꿀 같은 지역의 이 와인의 이름은 레 에세이입니다. 레 에세이. 우리말로는 수상록이라고 합니다. 수상록은 아, 아마 읽지는 못했더라도 한 번쯤 들어보신 적이 있을 법한 유명한 고전이죠. 미셸 드 몽테뉴라는 사람이 쓴 책입니다. 왜 이 와인에 이런 이름이 붙었는지를 알아보면 매우 재미있는데요. 천오백육십팔 년 법률가였던 미셸 드 몽테뉴는 서른다섯 세가 되던 해에 사망한 아버지 피에르의 뒤를 이어 영주로서 영지를 상속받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그에게는 불운이 연속해서 찾아오는데요. 부친 장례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 남동생이 운동경기 중에 다쳐서 사망하게 되고요.
이듬해인 천오백칠십 년에는 첫 아이가 태어난 지 두 달 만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 당시 프랑스는 위그노 전쟁이라는 내전 상태였는데요. 가톨릭과 개신교의 갈등이 극대화되어서 발생한 종교전쟁으로 인해 프랑스 전국이 매우 혼란스러운 상태였죠. 이 전쟁으로 인한 공직생활의 부담과 가족의 연이은 사망으로 인해 삶과 죽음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성찰하던 몽테뉴는 결국 삼십칠 세의 나이로 은퇴하고 베르주락에 위치한 본인 영지의 샤또로 낙향합니다. 수상록은 그때부터 쓰여진 글의 모음이죠. 이른바 중수필로 알려진 에세이라는 장르는 이때 미셸 드 몽테뉴가 본격적으로 개척한 장르입니다. 그래서 이 장르의 이름이 그의 저서 이름을 딴 에세이가 된 것이죠. 이후 그는 보르도의 시장을 역임하기도 하는데요. 수상록은 짧은 수필 모음으로 총 세 권에 달하며 무려 천이백오십 페이지가 넘는 대작이지만 짧은 글의 모음이라 관심 있는 부분만 읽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버전으로 나와 있으나 완역본을 보실 것을 권해드리고요. 샤또 미셸 드 몽테뉴는 와이너리 양조장이자 성으로 몽테뉴가 은퇴 후 기거하면서 수상록을 썼던 곳이죠. 이곳은 아직까지 남아있음은 물론이고 실로 다양한 와인을 만드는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유명한 보르도의 와인 도매상인 말레베스 가문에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화이트와 드라이 레드는 물론 디저트 와인까지 선보이는 곳인데 가장 유명한 와인은 바로 이 레 에세이 수상록이죠. 레 에세이는 이 샤또 미셸 드 몽테뉴의 주력 상품으로 본격 드라이 레드 와인인데요. 샤또에서는 아주 좋았던 해의 수상록 와인을 다 팔지 않고 일부를 샤또의 지하 셀러에서 차곡차곡 저장해 두고 있었습니다. 그걸 얼마 전 국내 한 와인 수입사가 발굴해 전량 수입해왔다고 하네요. 레 에세이는 앞서 설명한 것처럼 샤또 미셸 드 몽테뉴의 주력 상품으로 특별히 선별한 포도로 만들어진 퀄리티 와인이지만 베르주락의 와인이라 데일리급 가격의 와인입니다. 베르주락이 국제적으로 그다지 알려지지 않은 와인 생산 지역이라 와인의 퀄리티에 비해 가격이 매우 착하게 매겨졌기 때문인데요. 포도 품종은 메를로가 대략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주력으로 사용되며 카베르네 소비뇽과 카베르네 프랑을 보조 품종으로 블렌딩했습니다. 포도나무의 평균 수령은 사십 년으로 보르도 지역 기준으로 보자면 상당히 나이 먹은 old vine입니다. 레 에세이 이천삼 년은 무려 십팔 년 전의 와인이죠. 그때 태어난 아이들이 곧 성인이 되어가는 시점의 와인이지만 환상적인 보관 상태를 보여줍니다. 특히 이천삼 년의 여름은 프랑스는 물론 전 유럽이 기록적인 폭염을 기록한 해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더위에 사망했을 정도로 뜨거웠던 여름에 익은 포도로 만들었는데 이 더위로 인해 샤또에서는 바캉스를 가지 않고 팔월에 포도를 수확해서 와인을 만들었다고 해요. 향을 맡아보면 굉장히 올빈스러운 향이 납니다. 오래된 가죽과 켜켜이 쌓여있는 낙엽, 부엽토에서 나는 구수한 향과 숙성된 치즈에서 나는 쿰쿰한 향과 자연송이의 은은한 토양의 향이 나는데 보르도 특급 올드빈티지 와인에서 나는 전형적인 향을 보여줍니다. 사람마다 다르게 느낄 수는 있겠지만 저한테는 무척 좋았습니다. 다만 올드빈티지 와인에 대한 경험이 없는 분이 이 향을 맡으시면 싫어하실 수도 있어요. 상했다고 느낄 수도 있겠습니다만 얘는 그렇게 느낄 만큼 나쁜 향이 나는 와인은 결코 아닙니다. 매우 복합적인 숙성향이에요. 맛을 보면 탄닌이 완전히 녹아들었고 부들부들하다 못해 바디가 다소 가볍습니다. 피크를 살짝 넘긴 느낌이에요. 절정에서 이제 약간 내리막으로 내려가는 시점인 듯 느껴집니다. 보관만 잘하면 일, 이 년 정도는 더 버틸 수 있겠지만 가능한 빨리 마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비비노 및 해외 평가를 보면 공오 년과 공구 년에 비해 이천삼 년의 평가가 더 좋지만 이건 아무래도 지금 시점이 아니라 작년이나 재작년에 tasting한 사람들의 평가였던 것으로 추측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이천삼 년에 태어난 아이들은 고삼이며 한국 나이로 열아홉 살이기 때문에 내년 초는 와인을 마실 수 있는 나이가 되니까요. 이천삼 년생 자녀를 두고 있는 분이라면 이 와인 구매해서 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천오 년은 현 시점에서 십육 년 전 와인이죠. 이 해의 보르도와 남프랑스는 역대 최고의 빈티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살짝 피크를 지난 듯한 이천삼 년에 비해 이천오 는 지금 시음 적기의 정점에 있는 느낌입니다. 정말 훌륭하네요. 보시는 것처럼 울라지가 거의 줄지 않았습니다. 울라지는 보틀 내부의 와인의 수위와 코르크 마개 사이에 공기 틈이 차지하는 간격을 의미하는데요. 와인을 십 년 이상 장기 보관하면 코르크 마개의 탄력이 떨어지고 마개로서의 밀봉성이 저하되기 때문에 공기가 와인병 내부로 침투하는 경우가 발생하며 이와 같이 와인이 증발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 울라지가 와인 보관의 척도로 여겨지기도 하는데요. 이천오 년은 세월에 비해 양이 거의 줄지 않았어요. 아울러 코르크마저도 완벽한 상태를 보여줍니다. 이천삼 년의 경우 코르크가 조금 먹긴 했지만 이천오 년은 안 그렇습니다. 향은 이천삼 년과 비슷한데 맛은 이천오가 훨씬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바디가 제법 괜찮아요. medium body이며 구조함이 좋아 잘 버텨주고 있고 탄닌이 거의 녹아서 무척 부드러워져 있습니다. 그야말로 정점에 위치하고 있어요. 과일향과 오크향이 아직 건실하며 산도도 든든하게 뒷받침을 해줘 피니시에서 일찍 무너지지 않고 여운이 지속적으로 이어집니다. 올드 빈티지 와인의 덕목을 가장 잘 표현해주는 와인이며 숙성의 정점, 맨 꼭대기에 위치한 와인입니다. 복합적인 숙성향과 우아한 질감, 과일 풍미와 토양의 미네랄과 복합미가 잘 살아있습니다. 다만 이천오 년도 침전물이 다소 있습니다. 그래도 이 침전물은 부드럽기 때문에 생각보다 마시기 불편한 수준은 아닌데요. 그래도 가능하면 마시기 전에 하루쯤 세워놓고 침전물을 가라앉힌 다음에 드시기 바랍니다.
이천구 년은 현 시점에서 십이 년이 지난 와인입니다. 하지만 이 시리즈 중에서 가장 어린 와인이에요. 이천구 년 역시 보르도에서는 역대급의 빈티지였으며 이 와인도 놀라울 정도로 잘 익었습니다. 얘는 공삼이나 공오에 비해 아직도 와인이 쌩쌩하기 때문에 앞으로 상당히 오래 버텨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생각보다 침전물도 별로 없고 상당히 마시기 좋습니다. medium body의 와인으로 바디감도 제법이고 탄닌도 아직 짱짱하면서도 숙성이 잘 되어 있어서 구수하고 쿰쿰한 두엄 및 건초의 향이 무척 좋습니다. 보관 상태나 코르크의 상태도 완벽합니다. 와인 셀러가 있으신 분은 셀러에서 보관한다면 앞으로도 오래 보관이 가능하겠네요. 레 에세이는 전문 와인샵 가격 기준으로 실구매가 삼만 원 초중반의 데일리급 와인입니다. 아울러 보르도 타입의 와인이에요. 원래부터 묵직하고 진하게 만들어진 와인이 전혀 아니에요. 보르도 타입의 와인에서는 강한 탄닌이나 파워풀한 바디감은 기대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그럼 뭘 기대해야 되느냐? 클래식한 레드 와인의 매력이죠. 산미와 탄닌의 균형감이 잘 잡혀있는 와인으로 우아한 질감, medium body의 부드러운 탄닌과 실키한 질감, 그리고 붉고 검은 과실의 복합적인 풍미, 아울러 잘 숙성된 와인만이 가지고 있는 숙성향이죠. 오래된 가죽과 낙엽, 부엽토에서 나는 구수하고 쿰쿰한 두엄 및 건초의 향이 무척 좋습니다. 가격과 보관한 기간을 생각하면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있는 것이 신기할 정도의 와인들입니다. 여기서 정말 주의하실 점 하나 알려드리면서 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와인을 드시고 마음에 안 드셨다면 오래 숙성된 와인은 웬만하면 드시지 마세요. 제 아무리 비싼 수십 수백만 원대의 보르도 와인이라고 해도 오래 숙성된 올드 빈티지 와인은 대부분 얘네들과 비슷한 향과 맛이 납니다. 그러므로 절대 드시지 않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특히 부쇼네에 민감한 분이나 보르도의 올드 빈티지 경험이 전무하신 분, 진하고 full body한 와인만 선호하시는 분이라면 절대 이 와인을 권하지 않겠습니다. 숙성향을 부쇼네라고 생각하는 분이 제법 계시더군요. 바디감도 파워풀한 신대륙 와인에 비해 훨씬 가볍기 때문에 신대륙 와인만 드셔보신 분이, 분들이라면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보르도, 부르고뉴의 올드 빈티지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이 와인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와인이라 자부합니다. 꼭 기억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 와인은 절대 차게 드시면 안 되는 와인입니다. 와인의 온도가 차가워지면 바디가 더 약하게 느껴집니다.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의 실온에서 드실 것을 권합니다. 레드 와인은 온도가 높을수록 바디감이 증가하지만 그렇다고 따끈하게 데워 드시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반드시 실온에서 드세요.
이 와인들은 마트나 백화점에는 아마 없을 겁니다. 있다고 해도 찾기가 아주 어려우실 거예요. 판매처를 찾기가 쉽지 않은 와인들입니다. 하지만 영상 마지막에 구매 정보가 있습니다. 아울러 올드빈티지 와인들은 한정 수량이라는 사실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가성비가 무척 뛰어난 와인들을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